거짓말 치지 마라.
아, 진짜로.
와, 씨, 나 이만큼 쪽팔린 썰이 있나? 아, 나 하나 있다.
뭐?
학교 시험 기간에 도서관에 사람 겁나 많은데 좀 피곤해서 엎드려 잤어.
어.
그래갖고 자다 일어났는데 앞에 쪽지가 하나 있더라.
쉣. 그래서?
그래갖고 싹 열어봤지. 그러니까 예쁜 여자 글씨로 코 골지 마라 이 새끼야 이렇게 적혀 있는 거야. <laughs>
야, 나도 그거 생각났다.
뭐?
나 명절에 고향 내려가려고 고속버스 탔었거든.
어.
근데 너무 피곤해서 가는 내내 코를 시원하게 골아버린 거야.
버스에서?
어, 아, 심지어 옆자리 여자한테 이렇게 기대서 잤다니까 침 질질 흘리면서.
야, 씨, 이 새끼 최악이네.
아, 그러다 눈을 딱 떴는데 그 여자가 나를 딱 쳐다보고 있는 거야. 아, 진짜 겁나 쪽팔려가지고.
와, 씨. 야, 그래서 어떻게 됐어?
아, 그래서 번호 달라길래 번호 교환하고 사귀었던 것 같은데?
어, 야, 욕쟁이 할머니 나갈까?
어, 좋다.
거기가 어디야?
아, 거기 있다. 할머니 겁나 웃긴 데 있음.
맞아. 야, 거기 가갖고 할머니 어디 앉으면 돼요? 이러면 옌병알 서서 처먹어 이러셔.
<laughs>
어? 나 여기 아는데?
어, 그래?
어, 여기 할머니 되게 친절하신데?